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Suwon 고색동 앞에 있는 삐에스몽테 왔습니다. 오늘 같이 오신 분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얼굴을 보여드릴 수 없지만, 네, 없지만입니다.
네, 오늘 업지만 씨가 오늘 새로 왔어요. 왔는데 오늘 Suwon Gosaek 산업단지 앞에 유명한 빵집이죠. 여기 이분이 명장은 아니신데 기능장을 가지고 계세요. 서울에서 90 몇 년부터 하셔갖고 여기 수원에다가 하나 체인점 내시고 밑에 담양 쪽에다 또 하나 뭐 냈더라고요.
네,
여기는 이름이 뭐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삐에스몽테 이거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작은 조각에 쌓아 올린 그런 장식품을 뜻합니다.
네. 네, 그 프랑스 용어죠. 삐에스 몽테.
네,
그러니까 옆에 그 과자 같은 거 이제 올려놓는 뭐 그런 거를 지칭을 하더라고요. 장식품 이제 빵.
맞습니다.
예. 삐에스몽테. 사람도 많고, 이 제가 좀 이쪽에 좀 많이 돌아다니는데 낮에도 엄청 많더라고요. 와서 오늘 영상 한번 제대로 한번 또 찍고 영상 또 재밌게 남기겠습니다. 구독 좀 해주신 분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뭐 호응이 나야지 뭐 열심히 다 하죠. 네. 어떻게 하라고요?
예, 손을 좀 움직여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영상 찍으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삐에스몽테 지금 이제 들어가는데요. 여기가 한옥 카페죠.
네,
Suwon 고색동의 한옥 카페. 이야, 분위기 좋네요. 블로그 글이 10,000개가 넘더라고요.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여기 뭐 좋네요. 제 영상 중에 해경 베이커리 보셨나요?
봤습니다.
예, 거기 뭐 비스무리한데,
거의 흡사합니다.
예, 뭐 좋네요, 이게. 분위기 좋네요. 저녁 때 오니까.
네.
여기 뭐 메인 메뉴 뭐 알고 계세요?
네, 메인 메뉴로는 몽블랑, 그리고 사태 생크림빵, 단팥빵 이렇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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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물고기도 있네요.
네.
여자분들도 많고 여기.
되게 자주 했는데 그런 일 요즘에 없더라고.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분위기 있습니다.
분위기가 죽이나요? 야. <coughs> 어우. 여기 뭐 괜찮네요 여기. 뭐죠 이거? 뭐 없네요 여기는. 저쪽 한번 가볼까요?
네.
뭐 영상 또 찍으니까는 이제 또 눈 막 돌아가죠 지금. 뭐 난리 난리 난 줄 알고 또 막 보고 있네요 또.
네. 그러게요.
네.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아닙니다.
관심 받는 거? 그래요?
네.
여기 뭐 없네요 이쪽은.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그래, 너도 좀 그렇다, 선이야.
꽃이네. 빵 냄새가 뭐 죽이네요.
오.
뭐 있는데 여기?
오.
1994년 여기 나와있네요. 94년.
30년.
뭐 고르셔야죠.
네.
뭐 얼른 고르세요. 네, 메인 메뉴는 소금빵 아닌가요?
소금빵.
네, 뭐 깔고 해야죠. 아, 역시 저기 업지만 씨 저기. 예, 빨리 빨리 하시죠.
죄송합니다.
예.
없던 거였습니다.
예. 이 꽃이 뭔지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제 영상을 봤으면은 이름이 나왔겠죠.
2층 올라가니까는 엄청 덥네요. 여기 뭐 식물 카페인데? 여기 뭐 사람이 엄청 많네, 여기. 일단은 2층 올라왔는데요. 사람 너무 많은데? 지금 산 게 소금빵 메인 메뉴죠.
네.
소금빵, 크로와상, 앙금빵?
단팥빵.
네, 앙금빵이 단팥빵이네요.
네.
네, 지금 시킨 게 뭐 제가 자주 먹는 거 알죠? 뭐 카라멜 마키아토. 이거는 키위 주스.
네.
이게 뭐 제일 맛있다고요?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좀 빵 좀 한번 잘라주세요.
네.
저기 뭐 업지마님 뭐 개그 욕심 좀 넘치셔갖고 뭐 준비한 것 같은데 개그가 지금 나올 수가 있나요?
네.
개그 뭐 친다고 아까 막,
삐에스 몽테.
예.
네.
예, 지금 뭐 계속 그러면 지금 뭐 구독자분들도 뭐 탈퇴하려고 하고 있고 막 좀 말 좀 빨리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하고 재미있게 뭔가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 않죠.
네, 아, 이게 좀 재밌게 해드려야 되는데.
보는 거랑 하는 거랑 전혀 다르죠.
네. 전혀 다릅니다.
예. 아까 전에 막 연습하셨잖아요. 그쵸?
네.
되나요? 좀 짧게 좀 잘라주시죠.
아, 네.
예. 아, 근데 저기 통제는 또 잘 따라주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소금빵.
네. 소오빠 어떻습니까? 맛이 어떤가요?
예, 한번 먹어보세요.
네.
솔직히 저는 뭐 먹는 거에 대해서 평가를 잘 몰라갖고 괜찮아요?
쫄깃하면서도 약간 담백한 <clears throat> 소금의 맛이.
예. 아, 소금만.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카메라 마키아토 이거 엄청 양 많은데?
근데 생각보다 소금과 빵이 잘 어울려져 있어요.
지금 여기 크림을 좀 안 해주셨어요.
네. 치즈크림인가요? 소금빵 안에? 맛이 좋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나요?
네.
크로와상?
크로와상? 네.
네.
이 크로와상을 제가 한번.
아, 왼손잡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왼손잡이가 머리가 똑똑하다고 그러죠?
네.
네.
아, 여기 뭐 엘리베이터 있네요. 여기는
소변 1층에서 소변 좀.
네, Suwon 고색동 산업단지 앞에 있는 삐에스몽테요. 여기 블로그 글이 한 10,000개 넘는데 여기 뭐 사람들 엄청 많네요. 여기가 이제 갑자기 여기 산업도로인데 막 레이스를 뛰네. 아, 씨. 뭐 저거 좀 불법 아닌가요? 근데 여기 지금 기능장이세요. 기능장인데 하여튼 뭐 빵 뭐 괜찮네요. 사람도 많고 분위기 좋고. 그냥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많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